네, 전공 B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번 문제는 충수염을 물어보는 문제고, 충수염은 아마 기출에서도 많이 나왔고 여러분들이 수업 시간에도 많이 나왔을 거고요. 아마 학원에서 여러분들한테 모의고사 문제로 저희가 3회 드렸을 텐데 거기에서도 충수염의 문제가 나왔었죠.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쉽게 푸셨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충수염에서 느끼는 위치, 통증이 느끼는 위치, 이게 McBurney point라는 건 여러분들이 아셨을 거고요. McBurney point 위치가 어디냐가 시험 문제였죠. 자, 그러면 McBurney point 보면 복부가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골반이 이렇게 있게 되죠. 배꼽이 이렇게 있고. 그러면 자, 복부에서부터, 그죠? 아니, 배꼽에서부터 어디까지? 자, 우리가 충수염은 어디 쪽에 생겨요? 왼쪽에 생겨요? 오른쪽에 생겨요? 오른쪽 RUQ 그죠? 그래서 오른쪽 아래쪽에 생기는 페인입니다. 그래서 자, 우측에 생기는 거고, 가장 골반뼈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우측 전상 뭐예요? 장골능이죠. 그래서 가장 기준점이 우측 전상 장골능에서 이렇게 가상선을 긋게 됩니다. 그래서 가상선을 그어서 바깥쪽에서 이렇게 되면 또 그러나 3분의 1 이렇게 세 개로 나누면 여기 3분의 1, 3분의 1 지점이 McBurney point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충수염이 걸리면 McBurney point에서 통증을 느끼게 되는데 어떻게 된가? 반동성 압통이죠. 눌렀다가 뗐을 때 아픈 특징을 갖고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통증은 오른쪽, 그쵸? RLQ pain인 거죠. 우측 하복부 아래쪽 페인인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변완화제 사용이나 관장이 초래되는 위험을 물어보는 거죠. 이걸 하면 안 되는 이유요. 왜요? 자, 이미 염증이 충수에 있어요. 그러면 염증 부위가 자극이 되면서 나타나고, 자극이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터지게 되죠. 천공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염증 부위 자극으로 인한 천공이 유발이 돼서, 천공이 유발되면 나타나는 게 뭐예요? 복막염이 나타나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복막은 굉장히 균이 없는 깨끗한 상태인데 천공이 되면서 그 균들이 복막까지 진행이 돼서 복막염을 유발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염증 부위 자극으로 천공이 되면서 복막염의 유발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변완화제 사용이나 관장이 초래될 수 있는 위험을 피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4번입니다. 자, 여기는 뇌종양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뇌종양을 보시면 자, 뇌종양은 뇌신경 조직보다는 지지세포인 어디에서 흔히 발생한다라고 해서 기역에 들어갈 명칭을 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러면 여기에 들어간 명칭은 뭐예요? 신경교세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신경교세포에서, 그쵸? 자, 중추신경계를 차지하고 있는 대부분의 90% 정도가 신경교세포가 이걸 차지하고 있고요. 신경교세포는 화학적 환경을 만들어서 항상성을 유지하도록 역할을 하고 있는 게 신경교세포입니다. 그래서 뇌 종양에서는 지지세포인 신경교세포에서 훨씬 많이 발생한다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니은번 문제. 두통과 구토가 나타난다고 되어 있고 두토의 발생 기전과 구토 중추를 쓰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구토 중추는 뭐예요? 우리 연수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 뇌 종양이 점점 점점 커져요. 그러면 뇌 척수액의 흐름을 방해하다 보니까 내 두개 내압이 상승을 하게 되죠. 두개 내압이 상승을 하게 되면 연수의 구토 중추를 자극을 하게 돼서, 그쵸? 오심 없는 투사성 구토를 하게 된다라는 특성을 갖고 있죠. 그래서 특히 뇌종양 환자는 projectile vomiting을 하고 있는데 nausea가 없는, 오심이 없는 projectile vomiting이 특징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디귿번 문제죠. 수술이나 항암요법은 치료를 하게 되는데 항암화학요법은 뇌에는 다른 부위와 달리 특수한 구조가 있어서 이를 통과할 수 있는 약물을 chemotherapy에 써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금방 아셨던 분들은 BBB라고 쓰셔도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공통적인 약어기 때문에 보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걸 한국말로 풀어쓰게 되면 뇌혈관 장벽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blood brain barrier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뇌가 있고요. 그 다음에 혈관 쪽이 있는데 여기에 장벽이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혈관에 문제가 있어서 혈관의 바이러스라든가 이런 균들이 뇌로 많이 옮겨가면 안 되겠죠. 그래서 특히 이 BBB에는요, 혈관 투과성이 굉장히 낮습니다. 그래서 뇌에 최소한의 것만 전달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죠. 그래서 혈관 투과성이 낮기 때문에 이 약물을 쓰게 되면 chemotherapy를 하게 되면 혈관의 chemotherapy를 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어때요? 이 장벽을 통과해야지만이 뇌종양이 있는 뇌의 영향을, 약물 효과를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디귿번 문항에서는 알맞은 명칭, 그쵸? 뇌혈관 장벽 BBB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보셔도 되고요. 그 다음 5번이죠. 자, 응급환자 이송 및 사고 기록지인데요. 자, 출혈에 대한 문제가 나오고 있죠. 자, 특히 기역번 문제에서 주변 의복이 흠뻑 젖을 정도의 출혈이 관찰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문제 자체에서 출혈이 너무 많으니까 나타날 수 있는 게 뭐냐? 그럼 바로 저혈량성 쇼크다라고 여러분들 대답하실 건데 문제에 저혈량성 쇼크도 바로 줬어요. 자, 저혈량성 쇼크가 발생할 경우에 자율신경계 보상작용 기전이 일어나게 되죠. 그럴 때 심장 반응 두 가지를 쓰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쇼크가 일어나죠. 자, 출혈이 일어나면 심박출량은 떨어지게 되죠. 그 다음에 심장으로 흐르는 그 혈류량이 줄어들게 되고, 그 다음에 출혈이 있기 때문에 혈관 확장으로 인해서 동맥압도 감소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교감신경계가 출혈이 너무 많네, 심박동수가 떨어지네, 그 다음에 혈압도 떨어지네, 그래서 이걸 빨리 정상으로 만들어야 되겠구나 라고 하고 교감신경에서 이제 보상기전이 일어나는 걸 볼 수 있죠. 그러면 보상기전이 어디서 일어나죠? 교감신경계, 지금처럼 자율신경계 보상작용이에요. 그럼 교감신경계가 보상기전이 일어나는데 어디서? 부신수질에서 일어나게 되죠. 그래서 부신수질에서 카테콜라민이 분비가 되면 나타나는 호르몬이 뭐예요? 에피네프린, 노르에피네프린 두 가지가 나타나게 되죠. 그럼으로 인해서 이 에피네프린과 노르에피네프린이 나타나면서 혈관을 수축시켜서 심박출량을 증가하게 되고 혈압을 상승하는 기전 두 가지를 갖게 됩니다. 그래서 심장의 반응 두 가지를 제시하라 그랬다면 뭐예요? 혈압 상승, 심박동수 증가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니은에 의해 발생할 수 있는 산염기 불균형을 쓰라고 되어 있죠. 자, 그러면 니은번 보세요. 불안한 정서 상태와 빠르고 깊은 호흡. 자, 그럼 빠르고 깊은 호흡. 그럼 대표적인 게 바로 나왔어야 돼. 뭐예요? 호흡성 알칼리증이죠. 자, 우리 몸에 조직 관류 흐름이 작아지는 거죠. 출혈이 있기 때문에 조직관류 흐름이 떨어지게 되면서 어때요? 혈액에서 산소 운반 능력이 감소하게 됩니다. 그럼 혈액의 산소 운반 능력이 감소하게 되면 우리 몸에서는 산소가 부족하니까 어때요? 탄산가스가 증가하죠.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이산화탄소가 너무 많이 발생하니까 이산화탄소를 제거하기 위해서 어때요? 빠르고 깊은 호흡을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타나는 게 뭐예요? 호흡성 알칼리증이 나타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디귿번. 하지를 20도 정도 올려주는 목적을 정맥계를 중심으로 해서 제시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하지를 20도 정도 올려주는 거죠. 그러면 사지에 있는 하지 정맥혈, 그죠? 사지에 있는 하지를 이렇게 올려줬어요. 그러면 하지 정맥혈이 심장으로 들어오는 정맥귀환량이 많아지게 되죠. 정맥귀환량이 많아지게 되면 심장으로 들어온 혈류량이 많아지게 되고 그로 인해서 심박출량이 증가가 되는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그런 형태로 해서 심박출량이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그런 기전으로 해서 심박출량을 올리도록 노력하는 모습이 이제 20도 정도 올려주는 특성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다음번 6번 문제죠. 자, 여기는 모성 문제죠. 자궁근종입니다. 우리 자궁근종도 공부 많이 했어요. 가장 많이 나오는 것 중에 하나죠. 자, 기역번. 기역번이 자궁근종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호르몬의 명칭을 포함해서 서술하라 그랬어요. 자, 폐경이 자궁근종과 영향을 미치는 거. 자, 우리 근종은 어떤 호르몬하고 연결되어 있죠? 자, 에스트로겐 호르몬하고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자궁근종은 에스트로겐 의존성 근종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에스트로겐 기능이 아주 높을 때, 활성화되어 있을 때는 근종 사이즈가 커지게 되죠. 그렇지만 폐경이 됐다라는 거는 에스트로겐 호르몬이 어떻게 되는 거죠? 폐경 시에는 에스트로겐이 감소하는 특성을 갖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근종 사이즈가 줄어드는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이거를 쓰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담당 의사가 자궁근종 때문에 빈혈이 생겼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자궁근종으로 인해서 빈혈이 생기는데 그 이후의 특성을 월경 관련 증상으로 제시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월경 관련 증상은 뭐예요? 월경이 작은 게 아니겠죠. 양이 많은 거죠. 그래서 월경 과다와 관련돼서 헤모글로빈이 감소해서 빈혈이 초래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월경 과다, 뭐 부정자궁 출혈, 그 다음에 부정과다 출혈, 뭐 이런 멘트들이 들어가야 되겠죠. 그럼 가장 기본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멘트는 월경 과다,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부정자궁 출혈, 부정과다 출혈, 뭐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디귿번 문제는 자궁근종의 유형에 대해서 물어보는 문제죠. 그러면 자궁근종 유형에는 세 가지가 있죠. 아마 이거는 공부를 하셨을 겁니다. 점막하 근종, 그 다음에 근층 내 근종, 그 다음에 장막하 근종, 이렇게 나눠지죠. 그래서 특히 이 세 가지 중에 근종 중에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는 게 근층 내 근종이다라고 공부를 하셨을 거고요. 그 다음에 지금 시험 문제, 자궁 근사에 생기는 거죠. 근데 문제는 지금 뭐예요? 자궁 내막 바로 밑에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답은 점막하 근종이라고 여러분들이 쉽게 연결하실 수 있었을 겁니다.
다음 8번입니다. 약물교육법 교육을 위해서 준비한 지도안의 일부인데요. 자, 통증 관리는 약물요법이에요. 그래서 작용제와 대항제의 약리작용 기전을 쓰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이거는 간단하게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정의 정도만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작용제는 약물이 세포 수용체에 작용을 해서 결합을 해서 물질이 작용하도록 도와주는 약물 반응을 유도하는 물질이 작용제죠. 상대적으로 지금 차단제 이꼴 대항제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대항제는 뭐냐면 세포 수용체에 얘도 결합을 해요. 하는데 정상적인 반응을 유도하는 게 아니라 정상적인 반응을 차단하는 역할을 하고 있는 게 대항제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대항제는 상대적으로 작용제와 서로 반대 작용을 역할을 한다? 뭐 이런 정도로만 여러분들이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디귿번이죠. 비마약성 진통제예요. 그래서 안전한 비마약성 진통제고, 자, 진통제는 프로스타글란딘 합성을 억제하고 진통 효과를 나타내지만, 자, 체온 조절 중추에서 해열 작용도 나타내지만 항염증 효과는 없다. 우리 이 문제 예전에 기출 문제에서 한번 나왔었어요. 아이부프로펜하고 그 다음에 아세트아미노펜 차이를 물어보는 문제인가 한번 그런 문제 나왔었을 거예요. 그래서 항염증 작용이 없는 게 뭐였죠? 아세트아미노펜이죠. 아세트아미노펜의 대표적인 상품명이 타이레놀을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그거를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특히 우리가 프로스타글란딘 같은 경우는 뭐예요? 프로스타글란딘은 일반적으로 나타나는 게 중추신경계에서 통증을 자극해서 통증을 느끼도록 하는 게 프로스타글란딘이죠. 그런데 아세트아미노펜은 통증을 억제하는 역할을 하게 되죠. 그래서 중추신경계에서는 프로스타글란딘 합성을 하지 않도록 해서 통증 관리를 하게 하는 거 라고 보시면 되고요. 특히 이 아세트아미노펜은 중추에서는 그런 역할을 하지만 말초에서는 프로스타글란딘 합성을 조금 억제하는 게 낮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염 효과는 조금 떨어지는 특성을 갖고 있는 게 아세트아미노펜 타이레놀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구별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자, 세 번째 문제, 리을번 문제죠. 자, COX 억제제. 그래서 이거 COX는 아까도 항염작용과 관련돼서 A번 문제도 나왔었잖아요. 근데 또 나왔다라는 게 조금 저는 좀 아쉬웠어요. 왜? 이거가 똑같이 붙은 COX와 관련된 문제가 또 나올 필요가 있나라고 생각이 들긴 했는데, 자, 비스테로이드 소염제, 항염제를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아까 cyclooxygenase, cyclooxygenase라고도 이야기합니다. COX라는 효소 작용을 억제해서 프로스타글란딘 생성을 억제해서 진통작용을 나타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우리가 COX가 COX-1과 COX-2가 있다고 설명을 드렸죠. 자, 여기도 프로스타글란딘인데 특히 COX-1은 위벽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게 돼요. 그래서 위벽을 보호하는 프로스타글란딘이 있는 거고요. 얘도 프로스타글란딘인데 얘는 위벽 보호와 상관없이 염증 반응을 관련되는 것만 하는 프로스타글란딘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위벽을 보호하고 염증 반응을 억제하는 역할들을 하고 있는 게 이 프로스타글란딘 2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염증 반응을 억제, 중개 뭐 이런 말 같이 하셔도 돼요. 자, 그러면 지금 문제가 비선택적 COX-2의 억제제의 장점을 위장관계와 연결해서 관련하여 제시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비선택적, 이거를 구별하셔야 되겠죠? 비선택적이다. 그 다음에 선택적이다. 이거를 구별하셔야 됩니다. 자, 비선택적은 선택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자, 이 상태는 비선택적 약물의 대표적인 약물이 뭐로 되어 있어요? 아이부프로펜, 브루펜을 이야기하고 있죠. 자, 이거는 뭐냐면 자, COX-2도 억제를 해요. COX-2 염증 반응을 억제하니까 얘도 억제를 해. 선택하지 않아? 그러면서 상대적으로 COX-1도 억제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자, 통증 관리도 되면서 염증 반응도 억제해요. 아까 아세트아미노펜 타이레놀은 항염증 작용이 조금 적다 그랬죠. 그렇지만 브루펜, 아이부프로펜 같은 경우는 염증 반응이 굉장히 효과가 좋습니다. 그래서 COX-2를 억제를 하고요. 그 다음에 위벽을 보호하는, 자, 프로스타글란딘의 역할은 위벽을 보호하는 매개 물질을 만들어 놓게 점액을 많이 분비하고요. 중산산 이온 등을 만들어내요. 그래서 특히 산성이 되는, 그죠? 소화성 궤양에 걸리는 이제 그런 것들을 조금 뭐라 그러나 예방할 수 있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위산이 많이 나오는 걸 방지하고, 그래서 그런 걸 보호하는 위점액 보호제들을 만들어내요. 그런데 특히 이 위벽을 보호하는 프로스타글란딘을 억제해 버리면 어때요? 위벽을 보호하는 매개 물질 점액이 분비가 되지 않고요. 그 다음에 위산이 더 많이 분비가 돼요. 그로 인해서 나오는 게 뭐예요? 위궤양. 이 원까지도 억제를 하다 보니까 점액 분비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위궤양이 나타나게 되고, 위장관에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자, 상대적으로 선택적이라고 이야기하는 건 뭐냐면 선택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자, COX-2는 억제를 해. 그래서 염증 반응을 억제를 하지만 COX-2는 억제하지 얘는 COX-1은 억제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선택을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얘만 억제하지 얘는 억제하지 않아. 그래서 어때요? 이게 나타나는 거를 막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위궤양이라든가 위장관과 관련된 증상은 나타나지 않는다라고 쓰실 수 있으면 되겠죠. 그래서 특히 위장관 장애에서 뭐 소화불량이라든가 상복부 통증, 불편감, 식욕부진, 오심 뭐 이런 증상 등은 나타나지 않는다라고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9번 문제죠. 자, 기역번 문제는 분임토의에 대한 내용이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한 내용이 아니죠. 그래서 아마 학교보건에서 김영 교수님께서 설명을 하셨을 거여서 저는 넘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안전사고의 예방 및 응급조치가 또 나왔죠. 자, 외상시 대처 방법인데요. 특히 두부 손상일 때, 자, 니은의 경우, 두부 손상의 경우 병원 이송 전에 응급처치로서 두부 손상이 있는데 척수 손상은 없어요. 그래서 뇌압 상승을 예방하기 위한 자세를 제시하라고 되어 있죠. 그러면 뇌압 상승을 하면 안 되죠. 그렇죠? 그래서 뇌압을 떨어뜨리게 한 자세, 그럼 뭐예요? 머리를 30도 정도 올리는 자세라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머리를 30도 정도로 올린다라고 하면 정맥혈의 심장 기환을 감소시키죠. 그럼으로 인해서 심박출량이 감소하고 또 그럼으로 인해서 뇌로 가는 혈류량이 줄어들게 돼서 두개 내압이 상승하는 걸 막을 수 있다라는 형태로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자동 제세동기 사용법을 물어보고 있는데, 자, 문제에서 이미 전극을 부착했대요. 전극을 부착한 다음에 이루어지는 단계, 그다음에 제세동을 할지 말 건지를 결정하기 위한 분석의 명칭 쓰라 그랬어요. 이거 뭐예요? 심전도 분석을 먼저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전극을 붙이고 심전도를 누르면 심전도 그래프가 그려지면서 어떤 형태의 심장에 문제가 있는지를 보면서 제세동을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심전도 분석이라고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아니면 심전도를 분석해서 심실 리듬을 파악한다? 뭐 이렇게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음 10번입니다. 자, 아토피성 피부염을 물어보고 있죠. 자, 기역 진단에 활용할 수 있는 혈청검사의 항목. 이거 뭐죠? 특히 우리 아토피와 관련되는 게 뭐예요? IgE 매개장애라고 설명을 하고 있죠. 그래서 혈청검사를 하면 IgE, 특정 항원에 대한, 이 특정 항원이 뭐예요? IgE죠. 그래서 그 항원이 들어오면 IgE가 활성화가 되게 되죠. 그래서 그거에 대한 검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러지 반응을 일으키게 항원이 들어오게 되면 자, 반응이 일어나는데 IgE가 수치가 상승한다라는 걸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IgE 상승을 볼 수 있고요. 니은의 피부 상태를 서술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태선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수업 시간에도 아마 저희에 데리고 경험했던 거를 이야기한 기억이 나는데, 우리가 아토피성 피부염은 굉장히 가렵죠. 심한 소양증을 동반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이 긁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긁게 되면서 피부 손상, 피부 자극으로 인해서 피부가 두꺼워지는 상태, 그 다음에 피부가 두꺼워지면서 건조해지고 딱딱해지고 두꺼워지고 코끼리 피부처럼 굉장히 건조화된 상태를 태선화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거기에 색깔 변화도 굉장히 진하게 되죠. 그래서 피부 착색도 심하다, 뭐 이런 형태로 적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태선화의 정의는 자, 간지러움으로 인한, 간지러움을 해결하기 위한 긁는 행위로 인한 피부 자극으로 인해서 피부가 건조해지고 피부가 딱딱해지고 두꺼워지고 코끼리 모양, 코끼리가 가지고 있는 피부 형태로 피부 착색 정도가 심한 상태, 이런 형태로 태선화를 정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병원에서 알려준 상태로 샤워 후에 로션을 충분히 바르도록 한 이유, 이거는 바로 쓰실 수 있을 겁니다. 아까처럼 태선화가 돼서 굉장히 피부가 건조하고 딱딱하다 그랬죠. 그래서 샤워하자마자 바로 이제 수분 공급을 해줘야 되죠. 그래서 습도 유지, 보습을 하기 위해서 로션을 충분히 발라야 되겠죠. 그래야지만이 보습이 되면 소양증이 굉장히 감소되는 특성을 갖고 있죠. 그래서 보습을 해서 수분증 감소를 하기, 그러니까 소양증, 그러니까 보습을 해서 습도를 높여서 소양증을 감소하기 위함이다. 이런 형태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11번은 이것도 빈혈 문제, 철분결핍성 빈혈 문제도 굉장히 많이 풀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철분제를 먹으라고 했는데 함께 섭취를 권장하는 영양소 바로 나와야 되죠. 뭐죠? 비타민 C, 그렇죠? 그래서 비타민 C를 왜 먹어요? 철분 흡수를 촉진하기 위해서 비타민 C를 먹어야 되는데, 특히 비타민 C는 어떤 환경에서 흡수가 촉진되죠? 산성 환경에서 흡수가 촉진되죠. 그래서 비타민 C를 먹는 게 가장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자, 산성 상태에서 흡수가 잘 되기 때문에 비타민 C를 섭취하게 되고, 그래야지만이 철분 흡수율이 높아진다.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철분량을 빨대나 점적기를 통해서 복용하라. 이거는 굉장히 기본적으로 우리 모성 아동 다 성인에서 했어요. 자, 특히 그러니까 철분량이 액상으로 된 거는 빨대나 점적기를 이용하지 않고 바로 먹으면 그 액상으로 된 철분제가 치아에 착색 가능성이 있게 되죠. 그래서 치아 착색을 예방하기 위해서 빨대나 일단 지금처럼 점적기를 사용해서 먹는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철분제는 언제까지 먹어야 된다라고 되어 있는데, 자, 혈색소가 정상화된 후에도 일정 기간 동안 철분제를 먹어야 된다라는데 그 이유를 제시하라고 되어 있죠. 자, 사실은 철분약 먹으면 바로 혈색소는 회복이 됩니다. 그래서 헤모글로빈 수치는 바로 회복이 되는데 철 저장까지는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특히 헤모글로빈 생성보다는 철분 저장이 느리기 때문에, 특히 철분 저장이 되려면 페리틴의 형태로 철분이 저장이 돼야 되거든요. 그러려면 시간이 조금 더 많이 걸려요. 그래서 헤모글로빈 생성보다 그다음에 철분 저장이 훨씬 느리기 때문에 혈색소, 헤모글로빈이 정상 수치로 돌아온 뒤에도 2, 3개월 정도는 충분히 약을 먹도록 해야 된다라고 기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처럼 자, B형 문제 풀어보셨습니다. 그래서 어떤 문제는 굉장히 쉬웠고 어떤 문제는 조금 생각할 문제도 있었을 텐데요. 전반적으로는 그렇게 어렵다라고 생각하지는 드시지는 않으셨을 것 같고, 제가 아까 A형 문제 풀기 전에 조금 아쉬운 점은 이번에는 질병 중심들이 그렇게 크게 나오지 않았고, 질병의 문제가 나왔더라도 다 알 수 있는 가장 기출문제의 빈도가 높은 문제에서 출제되었기 때문에 또 그 부분은 굉장히 쉽게 쓰실 수 있었을 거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지금은 점수에 몇 점이 있냐, 그럼 여러분들 또 막 고민하시죠. 요즘에 여러분들 사이에서 채점을 하는데 칼채점이냐 물채점이냐 막 이런 말들이 <laughs> 많이 하시는데, 지금은 이제 그거는 이제 조금 잊어버리시고요. 이제 점수 채점 하시는 분들한테 맡기시고 여러분들은 2차 시험 준비를 하시는 게 조금 더 바람직한 행동일 거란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들 마지막까지 좋은 결과가 나오도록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